78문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실제 몸과 피로 변화합니까? 답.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세례의 물이 그리스도의 피로 변화하는 것이 아니며 그 자체로 죄가 씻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표지이며 확증인 것과 마찬가지로 비록 주의 성찬의 떡이 성례의 본질과 용어에 따라 그리스도의 몸이라 일컬어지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의 실제 몸으로 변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79문 그렇다면 어찌하여 그리스도께서는 떡을 가리켜 자신의 몸이라고 일컬으시며 또 잔을 가리켜 자신의 피 또는 자신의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또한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한다는 말들을 사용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답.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말들을 사용하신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표현들을 통하여 마치 떡과 포도주가 이 땅에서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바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몸과 쏟으신 주님의 피가 우리의 영혼의 영양을 공급하여 영생에 이르도록 하는 참된 양식이며 음료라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특별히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이러한 표지와 약속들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확신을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를 기념하면서 이러한 거룩한 표지들을 우리 몸의 입으로 받을 때에 그것이 실제로 그런 것만큼이나 거룩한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실제로 그리스도의 참된 몸과 피에 참여한다는 확신입니다. 또한 우리가 마치 스스로 고난을 받고 우리의 죄값을 하나님께 치른 것처럼 그리스도의 모든 고난과 순종이 확실하게 우리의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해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음이 연약한 우리를 돕기 위하여 세례와 더불어 성찬을 성례로 제정하여 주셨습니다. 눈으로 보고 먹을 때에 확실한 만큼이나 복음의 약속들이 확실하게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성찬을 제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피의 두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성찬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 확실한 만큼 주님께서 과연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나의 영혼의 양식을 공급하여 주신다는 약속 또한 확실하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여기서 성찬을 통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떡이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몸을 먹으며 포도주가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피를 마신다는 것이 뜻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물론 물질로 먹음이 아니라 영적으로 먹음을 뜻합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고난과 죽음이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것임을 믿고 또한 그 은혜로 인하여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됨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러한 은혜를 받은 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 성화의 삶을 이루며 그리스도의 몸과의 연합을 더욱 견고하게 이루어감을 의미합니다. 그리하여 성도들은 성찬을 나눌 때에 각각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며 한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리스도의 한 지체가 됩니다. 이러한 사실로 인하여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인은 외적으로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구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찬은 어떻게 하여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을 베푸시는 은혜의 수단이 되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살과 피의 양식을 공급받는다고 할 때 그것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가를 묻는 질문은 바로 성찬이 어떻게 성찬으로서 작용하는 것인지를 묻는 질문으로 성찬의 본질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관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살피는 요리문답의 질문, 곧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실제 몸과 피로 변화합니까? 라는 질문은 바로 이 주제를 다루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통해 요리문답이 분명하게 교훈하기를 원하는 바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성찬에 참여하는 자가 그것을 먹고 마실 때에 마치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도록 어떤 마술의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